할렐루야. 오늘도 광야 이야기 레위기 말씀 묵상하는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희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레 동안을 가두어 둘 것이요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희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가둬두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으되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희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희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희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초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댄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피부병에 대한 규례가 등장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부정하다고 하고 저런 경우에는 정하다고 하십니다. 말씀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공동체의 거룩을 위해서 정확한 기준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피부병이 생기면 사람들은 제사장에게 가서 확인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정확한 기준으로 정하다, 부정하다를 판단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공동체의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정확한 기준으로 분별하지 않으면 부정한 사람에게 접촉해서 부정이 확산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공동체에는 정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교회는 사랑과 용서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질서를 깨뜨리거나 부정을 확산하는 일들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단이 틈탄다거나 부정적인 이야기로 교회를 분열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다만 그런 경우에도 분명한 기준이 있어서 사람들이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공동체의 거룩을 위해서 주의하고 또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피부병 중에 부정한 사람들을 칠 일 동안 격리해야 했습니다. 격리는 부정이 옮지 않도록 격리하는 것이기도 했지만 그를 격리한 이후에 피부병의 추이를 지켜보기 위해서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격리한 후에 다시 부정과 정함을 판단하도록 했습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우리는 교회의 거룩을 지켜야 합니다. 때로 불합리해 보이거나 사랑이 없어 보일지라도 교회의 거룩을 지키기 위해 불가피한 결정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확인되기 전까지 격리하고 나서 판단의 신중을 기하는 오늘 본문의 모습은 중요합니다. 우리도 늘 판단에 신중하고 분별을 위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올바른 판단과 분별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분명한 기준을 공부하기 위해 애쓰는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여러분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그 믿음의 결단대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